두 번째 우리 이슈는 우리 김여정.
네, 두 번째 이슈는 김여정이죠.
<laughs> 윤석열 대통령을 아주 신나게 비방을 했더라고요.
그렇죠.
보니까.
아주 신나게 비방을 했죠.
그래서 뭐 굳이 표현을 하자면 힘에 의한 평화를 주장한 윤석열 정부 덕분에 우리가 군사력을 당당히 증강할 수 있었다.
어,
이런 표현을 썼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막 특등 공신이다.
어, 어, 네.
값나가는 선물이다. 막 이런 식으로 반어법을 썼던데 혹시 보셨나요? 그 담화?
아니, 이 글로 봤어요, 글로.
어떠세요? 보니까?
아니, 뭐, 정은이가 먼저 얘기했잖아요. 정은이가 이제 통일은 뭐 없다. 어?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같은 종족이라고 어쩌고 저쩌고 근데 그런 허상이다.
예,
이거는 그냥 적대국이다.
예,
뭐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저도 똑같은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예, 예,
내가 원하던 바다 이 새끼들아. 저는 그런 거예요. 우리가 이제 우리나라 국민들은 이게 교육 옛날부터 교육이 전 교육이 정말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국가와 민족은 다른 개념인데 통일 이런 얘기하면서 이 두 개를 그러니까 우리는 다른 나라는 한 종족이 여러 나라로 살고 뭐 이제 다민족 국가 뭐 이런 유럽 같은 경우에 이 네이션이란 게 생긴 데가 이게 민족을 중심으로 에스닉 그룹이 아니란 말이죠. 이 정치적 결사로서의 국가와 그러니까 종족 그룹은 다른 건데 우리는 그걸 동일시하고 단일 민족 국가 뭐 5천 년 역사를 한 종족으로 이렇게 돼 있고 근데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이 체제에서 우리 뭐 요렇게 보면은 그런 식의 국가 개념에서 벗어날 때가 됐고 그리고 북한하고 우리하고에서 중요한 거는 뭐 혈통이 비슷하다 우리가 언어가 비슷하다가 아니라 어떤 체제 어떤 삶의 방식을 선택한 정치 체제이냐 이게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쟤네들은 뭐 전쟁이다 뭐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저렇게 협박을 하고 하는데 그냥 니들끼리 그냥 니네는 대포 만들면서 사는 나라고 쫄쫄 굶는 나라고 우리는 반도체 만들면서 배불리 먹는 나라다. 그냥 니네는 니네끼리 살고 우리는 우리끼리 살다가 우리처럼 살고 싶을 때 얘기해. 우리처럼 살고 싶으면 그때 가서 우리가 생각해 뭐 니네가 무슨 갑인 줄 아니? 누가 봐도야 우리가 갑이고 니네가 을이야. 그러면서 이제 문제는 그런 거 있잖아요. 역사적 정통성이 북한에 있다라고 뭐 항일 투쟁가들의 국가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이런 역사관.
음,
이제 그게 이제 우리나라 NL 역사관인데 그런 NL 역사관 우리가 왜 NL 역사관을 청산하고 민족 중심의 역사관을 하고 자유민주주의 이데올로기, 국가 이데올로기, 헌법 이거를 중심으로 우리가 국가관을 빨리 세워야지 쟤네들이 저렇게 나오는데도 우리도 아니야 아니야 여정아 왜 그래 우린 단일민족 국가 이런 얘기를 하면 그게 뭐다? 그게 우리가 호구라는 얘기다. 그게 우리가 호구라는 얘기다. 이렇게 되는 거죠.
저는 여정하고, 저도 여정 씨한테 그대로 돌려줄게요. 여정아 고마워. 이딴 식으로 얘기해줘서 너도 특등공신이고 너한테도 내가 값나가는 선물을 받는다. 쟤들하고는 우리는 다른 국가야. 유엔도 다르게 돼 있어. 각가로 국가로 유엔도 국제법적으로도 다르게 등록돼 있어.
그렇죠. 다르게 등록돼 있죠.
다른 국가야. Thank you very much다. 우리나라 국민들한테 남북은 다른 국가라는 걸 교육시켜준 김여정 화이팅이다.
<laughs>
저는 네, 김여정 응원한다.
김여정을 응원하는 유재일 평론가. <laughs>
그래, 너는 네 갈 길 가고 우리는 우리 갈 길 가는 거야. 잘 생각했어. 군사력 증강해봐.
뭐
그래봐야 존만해. 경제력도 안 돼가지고. 응?
거기까지는 오케이 하고 문제는 이제 우리 정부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윤석열 정부. 지금 윤석열 정부 사실 남북 관계에는 특별한 뭐 진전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어떻게 보면 거의 정체돼 있는 것 같은데 그냥 계속 이렇게 갈 수는 없잖아요.
네, 네. 저는 이렇게 갈 수 있다고 봐요.
정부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이렇게 쭉 가는 게 낫다?
아니, 남북 관계를 잘 풀어나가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래요.
예,
우리나라 국민들한테 얘기를 하는 거에서, 우리 한국전쟁 있잖아요. 한국전쟁, 우리하고 북한하고 싸웠어요? 우리하고 북한은 곁다리였다고.
그렇죠.
그 전쟁의 주력은 초반에는 뭐, 우리 뭐 남북한이 싸웠다 이렇게 할 수 있지만 나중에 가서 보면 주력은 미국하고 중국이 싸운 전쟁이란 말이에요. 주력 부대로 보고 주력 화력 그리고 작전을 짜고 뭐 이러는 거로 봤을 때.
예,
그리고 지금 우리의 분단이라는 것도 결국 북중러 블럭, 한미일 블럭인데 결국 그 시대가 다시 온 거란 말이에요. 다시 온 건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지금 우리가 우리나라 자체를 남북 문제로 보지 말고 블럭 문제로 봐야 돼요. 북중러 문제 블럭, 한미일 블럭으로 봐야 되고, 지금은 우리가 잘해야 되는 건 한미일 블럭의 연대와 유대감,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들도 우리가 그쪽 블럭에 서 있구나. 남북한의 종족적 유대감보단 한미일 이 블럭, 패권 블럭의 유대감이 강해야 되는 상황이다. 그게 이거에 대해서 헐렐랭 하면서 남북 관계를 강화하려고 한미일 공조라든지 이 블럭에서 특히 대결, 우크라이나 전쟁까지 나 있고, 우크라이나 전쟁에다 지금 중동에서 전쟁 나는 바람에 지금 완전히 이상해졌단 말이에요. 지금 미국이 지원 1순위가 이스라엘이 되면서 우크라이나 지금 지원을 못 받네 뭐네. 그리고 우크라이나 보고도 야 이제 그냥 휴전해라.
예, 말씀하죠.
줄 거 줘.
그러니까 초창기 같은 분위기가 아니죠, 지금. 완전 소외돼 있는 느낌이에요, 지금 보면.
그쵸. 지금 초창기에는 수복해서 러시아 코를 꺾어버리자 이거였는데 지금은 그냥 뺏긴 거 뺏긴 거고 더 뺏기지 않은 게 얼마나 다행이야.
예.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 건 수복은 아니고 러시아하고 지금 이 정도 지켰잖아? 뺏긴 거 뺏긴 거고 여기까지 해서 만족해.
그러니까 딱 여기까지 정도 느낌.
니네 저기 못 밀어붙여. 지금 이 견적이 지금 러시아를 밀어서 밖으로 내보내는 데 견적이 어마어마한 견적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현상 유지시키는 거로 만족하라는 게 지금 우크라이나한테 서방이 보내는, 그러니까 여기서 보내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다면 모르는 상황인데, 이스라엘에서 팔레스타인 거기서 그렇게 가자지구에서 그 난리만 나지 않았어도 또 모르는데, 근데 지금은 그렇게까지 뭐 이런 전쟁 상황까지 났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 쪽을 또 보잔 말이에요.
예.
우리 쪽으로 보면 유럽 전쟁이 그렇게 돼 있고 전선이 돼 있으면서 이게 지금 우리 동북아 쪽에서도 다시 이런 전선, 대만을 중심으로 하고 우리 쪽에서 전선이 생기고 이러는 이때에 우리가 남북 문제 같은 걸 주력을 하다가 한미일 블록을 그 관계 이런 게 헬렐레해지면, 그러니까 미국하고 일본한테 북한하고 우리가 잘해보려고 하니까 양해를 부탁드립니다라는 말을 하는 순간 우리는 지옥문을 여는 거지. 그래서 저는 남북관계 같은 거는, 남북관계는 철저하게 국제정치에 종속돼 있는 거고, 국제정치가 요동치지 않을 때나 남북관계 얘기를 해야지, 이렇게 국제정치가 요동치고 중국과 미국이 패권전쟁 이렇게 난리를 칠 때는, 그럴 때는 남북관계가 중요한 게 아니라 동맹블록하고의 관계가 훨씬 더 중요하고, 남북관계는 뭐 그냥 별 진전이 없다 해도 하나도 문제될 게 없다. 저는 그렇게 보는 입장이죠.
뭐 국제적인 관계 보면 충분히 유평론 말이 이해가 되는데 중요한 것 중에 하나 보면 국내 이제 각 정부가 있잖아요.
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특히 통일부가 있는데 사실 통일부 내부에 제가 듣기로는 공무원들이 꽤 지금 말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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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통일부가 왜 있는지 자기네들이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라고 할 정도로 지금 통일부에서 일을 안 한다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저는 그럴 때 얘기하는 게 있죠. 우리나라에 지금 월급 루팡하는 부서가 두 개가 있다. 여가부하고 통일부.
여가부. 아,
여가부하고 통일부. 저는 아주 냉정하게 얘기해서 통일부는 시대적 사명 다 했다.
음, 음.
외교부 안에 통일국 정도 하면 돼요. 통일국 하면 되고, 상황이 안 좋으면 그냥 월급 루팡하면 그냥 이렇게 보고 있어. 우리가 뭘 해야지라고 자꾸 남북관계를 개선하는 방향으로 뭘 해야지라고 하는 거에서, 그러니까 이 통일이라는 것 자체가 방향성을 해야 했잖아요. 저는 이름 자체를 통일부라고 보다는 그냥 외교부 통일국도 아니고 외교부 남북관계국 정도로 평가, 그러니까 격하해서 그 정도로 남북관계를 관리하는 곳, 이렇게 해야지 통일이라는 방향성 자체를, 저는 이러니까 내가 구구 소리를 듣는데, 근데 나는 그게 맞는 거다. 나는 그렇게 보죠. 나는 이제 내 정견을 정확하게 얘기할 거야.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아예 멸공부를 신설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네. 그러니까는 우리가 말하는 통일이라는 게 우리가 옛날에는 북진통일 얘기했었잖아요. 북진통일하고 멸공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게 이제 민주화 시대 이후로 남북 대화, 남북 화해 이런 거로 이제 통일부가, 그러니까 지금의 통일부와 여가부는 저는 그래요.
예,
김대중의 알박기다.
음, 그렇죠.
그러니까 노선이, 정권이 바뀌면 노선도 변하는 거예요.
예.
정권이 바뀌면 노선도 바뀌어야 되는데 그 부서 자체가 어떤 특정 정치 세력의 입장을 반영하는 게 알박혀 있는 부서는 우리는 계속 왔다 갔다 바뀌잖아요.
음,
정부가. 그런데 방향성을 가지고 생겨 있는 부서는 이런 부서는 만들면 안 되는 부서라는 거예요.
네. 유평론가 말씀하신 대로 지금 여가부와 통일부는 폐지가 답이다. 동의를 하는데 문제는 지금 사실 실제로 없애지 못하고 있잖아요.
네.
지금 그렇죠? 여가부도 원래는 해체를 하겠다라고 했는데 지금 이렇게 돼 있고 통일부에 대해서도 공식적으로 차라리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없고 아직까지 이거 윤석열 정부 내에서 해결될까요?
네. 네. 아니, 저는 기본적으로 조금 전 이 통일부 이 얘기는 윤석열 정부에서 하겠다고 하면 말려요. 미쳤냐고.
음.
선거 말아먹으려고? 선거 말아먹으려고 그래서 그러니까 이거는 여론화 과정이 필요하다고 봐요. 이거는 지금은 우리나라에서 정치적으로 실행에 옮길 단계는 아니고 여론 조성의 단계. 그러니까 지금은 유재일 극우 소리 들으면서 제가 이런 얘기를 하지만 그렇지 그게 맞는 거지라고 점점 점점 사람들이 늘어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우파 진영 내에서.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번져나가고 난 다음에 어느 정도에서 이게 정치적 전선에서 우리가 51이 됐을 때 저쪽이 49, 우리가 51이 됐을 때 그때 공론화를 해야죠.
네, 맞습니다. 맞아요. 예. 음.
제도권에서 공론화.
근데 특히 통일부에 대해서 진짜 시대의 소명을 다했다라는 말은 제가 볼 때 맞는 말인 것 같아요.
네.
진짜 최소한 외교부 내 국으로 들어가든가 좀 축소할 필요가 있고 좀 자기들의 역할을 좀 바꿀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렇게 그때가 됐을 땐 그런 거고 여가부 폐지는 저번에서도 만약 이게 현재로서는 저쪽 그러니까 김대중의 알 박는 걸 뽑는 거에서 여가부는 지금 뽑을 분위기 다 됐고 정부 조직법 바꿀 수만 있으면 빼내면 되는 거고 그런데 이 통일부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빼내기에는 여론 조성이 조금 더 필요하다.
네. 그렇죠. 여론 조성은 안 되는 게 맞습니다.
여론 조성이 좀 필요하다. 그리고 이제 이게 왜 그러냐면 장년층 군사 독재 시절에 교육을 받은 사람들도 박정희 대통령이 워낙에 우리의 소원은 통일하고 머릿속에다 우리는 민족 통일과 민족이란 말에다가 민족중과 뭐 이런 거로 국민교육 현장에서도 우리를 세뇌시켜놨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좌우 밸런스가 안 맞는 거예요.
음. 네. 음.
박정희의 민족사관까지도 그러니까 우파들이 리더라고 생각하는 가장 큰 리더라고 생각하는 박정희마저도 이 민족을 중심으로 국가를 보는 거를 이 우파에다가도 심어놨기 때문에 통일부 이거는 한 세대가 더 가야지.
그러게요.
그러니까 박정희 세대, 그러니까 지금 60, 70년대 이 세대 그리고 이제 민주화 세대까지 지나가고 나서야 이제 그러면서 조금 조성이 되겠죠.
그러겠네요, 분위기가. 음.
저는 한 15년 후, 10년 빠르면 다음 정권 5년, 5년, 6년 그 정도부터 빠르면 5, 6년 전부터도 통일부 폐지는 가시화되지 않을까.
뭐냐. 음.
그러니까 간단히 말하면 김대중의 알바가 놓은 거 두 개는 빼야 된다. 원래 통일부를 김대중이 만든 건 아니지만 김대중이 테라포밍을 해놓은 이 두 개는 빼내야 된다.
예. 음.
알빼기는. 그렇게 보고 있죠.